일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GSP 하면 도형을 그리거나 뭐 작도할 때만 좀 쓰는 그래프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에서 배우는 모든 함수의 그래프를 이 GSP를 이용해서 그릴 수 있는데요. 먼저 오늘은 그 시작으로 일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위에 메뉴에서 그래프를 누르시고 첫 번째 새 좌표계 설정을 누르시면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직교좌표계를 만들 수 있는데요. 원점을 드래그하면 위치를 조정할 수 있고요. 원점 오른쪽에 이 점은 기준점입니다. 그러니까 원점에서 1까지의 거리, 길이를 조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격자가 되어 있는데 불편하면은 그래프에서 격자 숨기기가 있습니다. 숨겨도 되는데 저는 그대로 사용해 볼게요. 아래에서 두 번째 보면 새 함수 만들기가 있는데요. 이런 창이 하나 뜹니다. 그럼 여기다 예를 들어 가지고 1차 함수에서 가장 간단한 게 y는 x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y equal 꼴은 이미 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 x를 눌러서 fx equal x 이걸 확인하신 다음에 OK 누르면 y는 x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함수의 그래프는 자, 이것만 확인해서 이렇게 옮겨서 내가 그린 그래프 위에다 올려놓을 수 있어요. 어떤 그래프인지 확인할 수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직접 몇 개를 한번 그려볼게요. 예를 들어서 또 나는 마이너스 2x를 그려보겠다. 그러면 마우스를 이용해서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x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gx는 마이너스 2x가 되어 있죠. OK 누르시면 되고요. 실제 여기서 gx는 마이너스 2x가 그려졌네요. 그죠? 이렇게 그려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점을 지나는 직선 이외에도 그릴 수 있는데요. 그래프, 새 함수의 그래프. 예를 들어서 3, x, 마이너스 2 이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다. 그러면 hx는 3x 마이너스 2의 그래프죠. OK 누르면 이렇게 y절편이 마이너스 2인 2면서 기울기가 3인 이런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이걸 hx로 하고 이제 두겠습니다. 이렇게 직접 입력을 해서 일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도 있고요. 여기서 오늘 우리가 할 건 뭐냐면 요 그대로 y는 ax 플러스 b에서 기울기 a 값을 변하게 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기울기 b도 모든 실수의 값으로 변하도록 하면서 a 값에 따라서 또는 b 값에 따라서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확인할 겁니다. 그 과정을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전까지 했던 것은 모두 지우기를 하겠습니다.
자, 지우고요. 여기서 먼저 이제 A와 B 두 개의 문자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문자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점을 선택한 다음에 X축 위에 두 개의 점을 찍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A와 B의 변수를 사용할 거라서 원점에서 좀 원쪽으로 왼쪽에 찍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검은색 화살표를 누른 다음에 드래그를 해서 방금 전에 찍은 두 개의 점과 X축을 활성화한 다음에 작도로 가면 수선이 있습니다. 수선. 그럼 두 개의 수선이 그어졌죠? 이 수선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작도를 가면 그 직선 위에 수선 위에 점 찍기가 있거든요. 메뉴에. 그걸 이제 누르면 두 개의 점이 하나씩 생겼죠. 그리고 두 개의 점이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측정으로 가면 Y좌표가 있습니다. Y좌표. 그러면 지금 A점과 B점으로 되어 있는데 이 A점과 B점의 Y좌표 값이 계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A점을 잠깐만 드래그를 해보면 값이 변하고 있죠. 그리고 B점도 마찬가지로 값이 변하고 있죠. 그죠? 자, 여기서 이제 적당히 한 1 정도에다 두 개를 갖다 놓고요. 여기 YA는 YB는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YA를 A, 그 다음에 YB를 소문자 B로 바꿀 거예요. 방법은 마우스로 누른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눌러서 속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속성을 누르시면 이런 창이 하나 뜨는데 창에 이름 바꾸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소문자 A로 누르시고요. 레벨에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똑같아요. YB를 누르시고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두 번째 속성 property로 되어 있죠. 레벨에서 B를 누르시면 됩니다. 확인 누르시면 A와 B로 바뀌었죠. 자, 이제 우리가 미지수 A와 미지수 B를 이렇게 Y좌표를 이용해서 설정을 했고요. 그런 다음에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면 위에 메뉴에서 그래프를 누르시고 아래에서 두 번째 새 함수의 그래프입니다. 이게 누르신 다음에 창이 뜨죠. 이 창에서 y는 이미 되어 있는 거고요. ax죠. 근데 그 a를 우리가 여기서 찾아놓은 이 a를 쓰는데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마우스를 가지고 누르면 돼요. 한 번만. 그러면 a가 됐죠. 그리고 이때 중요한 게 있는데 a는 문자죠. 그 다음에 ax로 써야 되는데 문자와 문자의 곱에서는 반드시 플러스 마이너스 곱셈, 이 곱셈 기호를 반드시 써줘야 됩니다. 곱셈 누르시면 x가 활성화됩니다. 그럼 활성화돼서 x를 누르면 a 곱하기 x 됐죠. 그 다음에 플러스 누르시고 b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만들어 놓은 b를 마우스로 클릭을 해서 ax 플러스 b로 만들면 됩니다.
자, 그래서 OK를 누르면 방금 전에 우리가 찾아놓은 AB 값에 따라서 그래프가 그려진 건데요. 좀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래프를 활성화한 다음에 보기에서 색도 굵기를 좀 굵게 하고요. 그 다음에 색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으로 바꿀 수 있어요. 색으로 한 다음에 뭐 빨간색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빨간색으로 바꿀 수 있고요. 그렇습니다. 활성화가 안 된 상태에서 자, 활성화한 다음에 보기에서 색으로 한 다음에 빨간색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럼 좀 더 잘 보이죠. 자, 이게 바로 y는 ax 플러스 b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그 ab 값을 한번 변형해 볼까요? 먼저 b에다가 0을 그대로 놓으면 우리가 방금 전에 그렸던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됐죠. Y절편이 0이면 원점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자, a 값을 드래그해서 자, 1일 때, 자, 그리고 a 값 기울기가 증가하면 어떤 변화가 나타나나요? 예, 그래프가 y축에 점점점 가까이 변하죠. 또 이번에는 자, 1에서 0에 가까이 갑니다. 0에 가까이 가니까 이번엔 그래프가 x축에 가까이 가죠. 그래서 그러다가 음수가 되면 지나는 사분면이 다릅니다. 방금 전에 기울기 양수일 때는 1, 4분면과 제3, 4분면을 지나는 직선이었는데 이번에 기울기가 음수, 마이너스 1이 갖다 놓을까요? 제2, 4분면과 제4, 4분면을 지나는 직선이 됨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실제 음에서도 마찬가지 0에 가까이 가면 그래프가 x축에 한없이 가까이 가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의 절대값이 커지게 되면 계속 커지면 그래프가 마찬가지로 y축에 한없이 가까이 감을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변했고요. 자, 이번에는 기울기를 1에다 갖다 놓고 이번엔 y절편 값을 한번 움직여 볼까요? 현재 y절편 0이었는데 자, 위쪽으로 양수로 증가하니까 이게 그대로 평행이동하네요. 그죠? y절편 값이 그대로 평행이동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음수를 가볼까요? 자, 0일 때는 원점을 지나고 y절편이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점을 지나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이렇게 차례대로 지남을 알 수 있어요. 자, 이리하여 우리는 기울기가 변할 때의 그래프의 변화를 확인했고요. 마찬가지로 y절편이 변할 때의 일차함수의 그래프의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GSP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우리가 임의의 값, A 값에 따른 기울기 값에 따른 또는 y절편의 값에 따른 그래프의 변화를 직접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실제 그리고 뭐 이거는 뭐 안 해도 되는데 두 점을 활성화한 다음에 보기에서 애니메이션도 가능해요. 그러면 이 두 개의 점이 움직일 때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는 그래프에서는 별로 이거는 도움이 별로 안 됩니다. 자, 여기까지. 계속 이어서 2차 함수의 그래프는 다음 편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